네, 감사합니다. 뭐야. 배터리 나갔다. 이거 어떡하냐? <laughs> 어떡하냐? 배터리 나갔다. 어떡해? 제가 급하게, 응급처치 캠을 키워. <laughs> 자, 여러분, 잘 보세요. 지금 배터리가 나갔어요. 배터리가. 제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, 갑자기 저스트 채팅이 되어버렸는데요. 받은 건 해야지. 또 그린라이트 세레나데는 해야 될 거 아니야? 한 3분에서 5분 정도 열심히 내가 이빨을 털어서 시간을 끌어. <laughs> 이게 뭐야? 님들아.
레전드다 키키키키키키키키으.
아유, 새로 산 그걸로
충전될 때까지 냥채 쓰시죠 키키으.
충전될 때까지 냥채? 그래, 그거라도 하자. 그거라도 해야 조금 뭐가 될 것 같아. 그 선을 좀 잘못 사가지고 이번에 새 선을 샀는데 그 충전기가 안 달린 선을 사버렸다냥. 방송을 하다가 나가버릴 줄은 생각도 못했다냥. 이게 이렇게 돼버린다고? 아, 죄송합니다, 여러분.
이게 무슨 날벼락이람 키읔키읔키읔키읔.
<laughs> 님들아, 근데 이거 자꾸 이런 상황에서 자꾸 후원을 해주시니까 너무 고마운데, 너무 고마운과 동시에 이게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후원을 해주시니까 되게 수근 방송 같아졌잖아. 잠깐만. 지금 후원 이제 그만해봐. <laughs> 너무 수근 방송 같아. 내가 너무 쓰레기가 될 것 같아.
더 받으세요 키키키키키키으.
나 케이블 망가졌으니까 케이블 값 달라고 약간 이런 것 같잖아. 나 지금 님들이 못 봐서 그런데 나 지금 얼굴 엄청 시뻘게. 와, 2021년 들어서 가장 얼굴이 빨간 날이야, 나 지금. 아, 오케이. 자, 4%니까 이 정도면 할 수 있겠지?
From クラフトエッグ。
그래도 저 먹튀하진 않았어요. <laughs> 먹튀 될까봐, 이러면, 그러면 안 돼. 사람이 신뢰를 지켜야 된다고. 내가 이거 가챠 하기 전에 오늘 내 운을 한번 보자. 이거 유료 단차로 내 오늘 운을 한번 보자. 보자. 아! 이성, 아니, 아직 딴 것도 있어. 자, 봐봐. 여기서도 테스트 해볼게요. 아! 아니, 아직 있어. 아직 한 번 더 해봐. 단차 해봐. 삼성 이상 나오면 운이 좋은, 어? 어? 뭐지, 이거? 단차에서 4성을 뽑아버린다고? 난 그저 내 운을 테스트해보려고 했을 뿐인데 4성이 나와버렸네? 누구니?
月の森ってやっぱり普通の学校とは違うな。
마시로 4성 뽑았다. 아, 님들 노잼 노잼 치는 거 부러워서 그런 거 같은데? <laughs> 아, 난 너무 재밌는데? <laughs> 마시로 4성 뽑았다. 이제 이 운을 가지고 그대로 요거까지 뽑아버리면은 아주 완벽하겠다, 그지? 아, 아쉽게도 금봉이다. 2931! 2성 9개, 3성 1개 나와버렸다.